남편과 며느리가 매일 새벽 5시에 함께 나갑니다. 카페에서 웃으며 손을 잡고 비밀 이야기를 나누더군요. 저는 미쳐버릴 것 같았어요. 지금부터 기억의 서랍을 열겠습니다. 저는 박순자, 62세 주부입니다. 3개월 전부터 남편과 며느리의 행동이 이상했어요. 매일 새벽 5시 남편은 산책 간다며 나가고 며느리도 조깅한다며 따라 나가더군요. 한두 번도 아니고 매일이었어요. 어느 날 몰래 따라갔습니다. 둘은 공원 벤치에 앉아 진지하게 대화하고 카페에 들어가 서류를 펼쳐놓더니 함께 웃고 있었어요. 며느리가 남편 팔을 툭 치며 장난치는 모습에 피가 거꾸로 솟았습니다. 집에 돌아와 아들에게 아버지랑 네 와이프가 매일 새벽에 만난다고 했더니
엄마, 무슨 소리예요? 그럴 리 없어요.
라며 믿지 않았어요. 하지만 저는 제 눈을 믿었습니다. 구독을 누르시면 진실이 밝혀집니다. 의심, 암, 귀. 일주일 후 증거를 모아 둘을 불렀습니다. 두 사람 매일 새벽에 뭐 하는 거예요?
여보, 사실은
남편이 서류 봉투를 꺼냈습니다.
며느리가 카페 창업하고 싶다고 해서 내가 투자하고 멘토링 해줬어. 3개월간 사업 계획서 만들고 자리 알아보고 계약서 검토해준 거야.
며느리가 울먹이며 말했어요.
어머니, 죄송해요. 실패할까봐 말씀 못 드렸어요. 아버님이 젊었을 때 카페 운영하셨다며 도와주셨어요. 깜짝 선물로 오픈하려고 했는데.
서류를 펼쳐보니 사업 계획서, 은행 대출 서류, 그리고 순자 카페라는 상호 등록증이 있었습니다.
어머니 이름으로 하고 싶었어요. 어머니가 평생 가족 위해 희생하신 거 알아요. 이 카페는 어머니 거예요.
남편도 웃으며
당신 꿈이었잖아, 카페 운영. 이제 며느리랑 같이 해.
라고 했죠. 저는 바닥에 주저앉아 울었습니다. 의심만 가득했던 제 자신이 부끄러웠어요. 한 달 후 순자 카페가 오픈했고 온 가족이 함께 운영하며 행복합니다. 의심하기 전에 믿어야 했습니다. 가족은 서로를 위해 비밀을 준비할 수 있다는 걸 그날 배웠습니다. 가족의 사랑을 응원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. 오늘은 이만 기억의 서랍을 닫겠습니다.